메인 화면 좌측 상단에 민원관리가 있습니다. 새로운 민원이 발생한 경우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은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접수자는 현재 로그인한 사람의 이름이 나타납니다. 접수 일자는 기본으로 오늘 날짜가 나타납니다. 만약에 내일 할 일정이라면 내일 날짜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민원인의 성명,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위치는 어느 위치에서 민원이 발생했는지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위치 등록을 통해 나중에 특정 호실에서 발생한 민원을 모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제목과 내용을 입력합니다. 업무 구분을 선택합니다. 업무 구분에는 시설, 경비, 미화, 사무, 기타로 나뉘며 아파트에서 이루어지는 업무는 위의 업무 구분을 따르게 됩니다. 저장 후에는 선택하신 업무 구분에 해당하는 담당자에게 핸드폰으로 알람이 전달됩니다. 단, 해당 담당자가 싸이아파트 시설관리 앱을 설치하고 있고 업무 시간 이내인 경우에만 알람이 전달됩니다. 이렇게 등록된 민원사항은 핸드폰 앱을 통해서나 현재 보시는 웹페이지에서도 조치가 가능합니다. 등록된 민원을 클릭합니다. 화면 하단에 조치자, 조치자 연락처, 조치 결과 금액 등을 입력하고 조치 버튼을 누릅니다. 사진이 있는 경우 사진관리 버튼을 눌러 사진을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 민원 처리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처리된 민원은 하루 처리 결과가 모여서 다음날 전자결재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상으로 민원관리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